안녕하세요.
누구랑 통화 중이에요?
동현 선배님.
뭐라고 해요?
아, 뭐, 잘 지내냐고, 밥 먹자고.
밥 먹을 거예요, 그래서?
아, 남자 안 만나요. 힘들 때.
여자는요?
술 먹을 것 같은데?
누구랑 전화.
동현 선배.
아.
네, 둘이.
동현 선배 오길 바라셨나요?
네. 저 동현 선배가 저 좀 귀여워해 주셔가지고 보고 싶어요. 아니, 못하네. 아. 여기 뭐 별빛 청하 그런 거 있나요?
왜, 너 소주 안 먹어? 바빠?
아니, 난 너 바빠 보여가지고
소주로 주세요. 참이슬. 네.
제가 소주를 못 먹어가지고 별빛 청하 시킨 건데 소주를.
소주 좋아하세요?
소주요? 아니요.
근데 왜 소주 드세요?
오늘은 취하고 싶은 날이에요.
오늘 취하고 싶으세요?
저도 동현 선배가 영상 편지에 답을 안 보내주셔가지고 취하고 싶은 날입니다.
그럼 하나 더 남겨볼까요?
선배 왜 제가 보낸 편지에 답을 안 하시죠? 선배 그 뭐 지은 선배랑 뭐 잘 되시는 것 같던데.
트렁크에다가 킥보드 좀 실어도 괜찮을까요? 아, 되게 비싼 차 같은데.
좀 실망이에요? 아, 전 진짜 괜찮아요? 네.
아,
이 여자 저 남자. 아니 무슨 소리야? 안 지겨.
아, 그랬다?
이상형 토크하고 있어요.
어, 누가 이상형이에요, 이거는?
이상형이요?
짧대네 이상형.
좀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동현 선배는요?
동현 선배는 <laughs> 좋은 오빠죠.
남유리는요?
남률 오빠도 좋은 오빠죠.
은채님이 좋은 오빠일 것 같다고 하던데.
네? 좋은 오빠요? 네, 뭐 제가 나쁘지는 않아요? 네.
정규야. 네.
<laughs> 짠.
중간에 들어갈.
야, 너 퇴근해도 되냐?
맘대로 해라.
태그하면 동현 선배가 보지 않나요?
그래가지고 친한 친구로.
네.
짝사랑이네요.
아니, 전 마음 없어.
마음이 없다고요? 근데 왜 술을 같이?
남자 아니잖아. 남자 아니잖아.
그건 뭐예요?
조금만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의자.
여기 안 나오죠.
의자란.
요 정도요?
진서 vs 은채.
아이, 은채는 인기가 많아요.
그 뒤에 이어서
김태희 닮았다고 하는데.
본인이 김태희 닮았다 생각하죠?
말 안 돼. 이 한 덩어리 다 주시면 안 돼요, 그냥?
되게 맛있어요.
이 한 덩어리 기대하신 것 같은데. <laughs> 기대했는데.
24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.
대박이다.
어쩐지 지금 홀쭉이에요, 홀쭉이.
기다려야 돼.
이 정도
와.
와, 근데 챗GPT로 과제하는 거 이거 양아치예요. 해보셨어요?
전 많이 있었죠.
양아치네.
저건 좀 심하게 왜
아니 왜 직접 안 하고 챗GPT한테.
코드 만들어줘요.
그거야 저보다 잘하니까.
됐다. 이제 복부 시간.
모를 리 없다.
이게 뭐예요? 진성이.
나 과제 못할까봐 대신 해준 거야?
그냥 했어.
나 진짜 너 같은 사람 만났어야 되는데.
야, 그 힘들 때 동현 선배 미안해요. 야, 그 힘들 때 남자 만나고 그러는 거 아니야?
알아. 그래서 너 만나잖아.
아, 동현 선배.
괜찮아요.
아니에요.
역시. 너 부르길 잘했다.
동현 선배?
아, 네. 근데 친구끼리 인생 네컷도 찍으러 오나요?
보냈어요, 카톡에.
둘이 찍은 적은 없는 거 같아.
저도 둘이 찍은 적은 동현 선배랑 찍은 적이 있어도. 아니, 웃으면서 했어.
남자친구가 여사친이랑 인생 네컷
안 돼요. 안 돼요.
같이 밥 먹는
안 돼요.
술. 영화.
미친 거 아니야.
인생 네컷은요?
아, 싫어요.
단둘이?
너무 싫어요.
인생 네컷 진짜 싫어요.
진짜 싫어요.
그냥 그 공기가 같아진다는 게
싫어, 싫어. 그리고 그
네.
여행 갔어요.
아, 네. 볼사의 여행.
불러주시기로 하지 않았어요?
그러니까 아까 불러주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?
네, 작가님.
노래해.
<laughs> 노래해.
작가님의
나연 작가님이랑 코너 가기로 했어.
번호 왔다.
어디서?
뭐예요?
어디서?
그래서 선배는 어떤 사람인데요?
좀 챙겨주고 싶다 그러나? 그런 매력 있는 후배인 것 같습니다.
귀여운 후임.